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기사를 살펴보는 신문 톺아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대전일보부터 보겠습니다. 충남도민이 느끼는 사회지표 만족도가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도내 15,000 가구를 대상으로 실시한 충남사회조사 결과인데요. 삶의 질과 교육환경, 근로여건 등 주요 지표가 모두 올랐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삶에 대한 만족감은 10점 만점에 6.53점으로 전년보다 0.09점 상승했습니다. 행복은 2022년 6.32점에서 지난해 6.51점으로 올랐고, 반면 우울은 2022년 3.44점에서 지난해 3.22점으로 낮아졌습니다. 공교육 환경과 미취학 자녀 보육 환경 만족도는 큰 폭으로 높아졌는데요. 월평균 사교육비는 미취학 14만 8천 원, 초등학생 46만 1천 원, 중학생 50만 원, 고등학생 62만 8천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근로여건 만족도도 6.1점으로 전년보다 0.11점 상승했습니다. 임금 근로자 월평균 소득은 200만 원에서 300만 원 미만이 30.1%로 가장 많았고 50만 원에서 100만 원 미만도 4.5%로 나타났습니다. 중도일보는 아산시와 천안시가 역대 최다 수상 성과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먼저 아산시는 지난해 중앙정부, 충청남도 등 대외평가에서 총 115건의 표창을 받았습니다. 정부 부처 표창으로 재난관리 평가 우수기관, 일자리 대상 공시제 우수상, 가축방역 유공 등을 받았고, 충남도 표창은 12년 연속 시군평가 우수기관, 지방하천 정비사업 우수 사례 선정 등입니다. 이외에도 외부기관 수상도 많았는데요. 지역 먹거리 지수 평가, 콜센터 품질지수 기초자치단체 부문 우수기관, 지방자치 혁신대상, 행정혁신 부문 대상 등을 받아 행정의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천안시도 지난해 총 86건의 표창을 수상하며 최고 기록을 세웠는데요. 맞춤형 가족정책 발굴로 대통령 표창, 환경관리 우수자치단체 그린시티 공모에서 전국 1위로 대통령상을 수상했으며 주거복지 지역특화 부문 우수사례 전국 1위에 올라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습니다. 또한 지역경제 활성화 장관상과 도시재생사업, 스마트도시 유공 등으로 도지사상을 잇따라 받았습니다. 특히 행정 분야에서 6년 연속 정부 혁신 우수, 3년 연속 충남 규제혁신 최우수 및 적극 행정 우수, 2년 연속 국가위임 사무 등에 대한 시군평가 우수 등의 실적을 거뒀습니다. 지금까지 지역신문 살펴봤습니다. 계속해서 사진뉴스입니다.
아산시 청소년 뮤지컬 아카데미가 첫 정기 공연을 성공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7개월간 매주 꾸준히 무대를 준비한 청소년 단원들은 꿈과 열정이 돋보이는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아산 신종호 지방정원이 안전시설과 안내판 설치 등 보완 작업을 마치고 임시 개방합니다. 신종호 지방정원은 물의 정원을 주요 테마로 한 6개의 정원으로 꾸며졌습니다.